뭔가 수비요정인데? 아우 야야야 3루 아 나이스 3루 오늘 김맹구가 수비가 됩니다 별자해지보살 맹구보살 어? 전화왔다 40인 루스터에 못들어가있다니 아이고 이게 칩이 몇개야 이게 김맹구 박수 <목소리> 안녕하십니까 채널주먹구구입니다 타격기계 김맹구 자, 지난번에 이제, 새드링 벌린스 선수의 타격폼으로, 타격폼을 수정한 다음에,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지금, 2할 때 중반에서 놀던 타율을, 3할 2푼6리까지 현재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우리 맹구가. 자, 가봅시다. 오늘 좀 특이하게, 3년 전부터 시작을 하고, 6연전, 6연전, 이렇게 갑니다. 어? 전화 왔다. 설마? 헤이 hey, 맹구 나는 양키스 팜 디렉터다. 토큰 얻는 거 곱하기 2배 이벤트 하러 오는 건가 그냥? 아 그러네. 프런트 오피스 몇 명이 레일라이더스 경기 지켜보러 올 거다. 잘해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토큰 많이 주고 싶어서 하는 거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오늘은 3년 전부터 시작을 합니다. 맹구 타율 많이 올라갔어요. 3할 2푼 6리. 자 3할 2푼 6리 타율이지만 출루율이 그렇게 높지 않고 장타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OPS는 아직 0.8 초반대예요. 아? 아 출발이 반 좋은데? 지난 방송 출발은 퍼펙트 타고 안타로 시작했는데 아, 오늘은 3루 상대으로 시작을 합니다 불길하죠? 지난 방송 반짝은 아니겠지 설마? 자어 잠깐만 일사말루 상황 수비 어 야야야 3루 던지라고? 3루 아 송구 잘했는데 아 나이스 한 점을 먼저 뺏겼지만 그래도 2루 주자 3루에서 잡아냈습니다 두번째 타석 첫 타석 3진이었구요 어어? 쟤 뭐야? 아난 잡힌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흠뻑해 <laughs> 3루타 <laughs> 쉽게 받기는 한거 아니었어? 첫 날부터 바가지상 못합니다. 평소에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이런 일이 생기고 하는 거예요. 아 동점 맞아 동점. 에헤이. 아, 득점에는 실패. 아, 아직도 사회 수비. 아니 뭐 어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까 죠? 아 이거야? 야저 빗방울 느리게 떨어지는거 봐 오늘 뭔가 수비 요정인데? 첫 경기부터 이제 우리 1대0으로 끌려가고 맹구 앞에 득점권 찬스가 왔습니다 와 아... 잡아? 이루 진짜 뛸 생각도 안하네 이거 뛰어, 뛰어도 되지 않냐? 자 경기는 3대빵 조금 더 벌어졌구요 오 3루 3루 나왜 이렇게 손도 잘해 갑자기? 파란 곳에 왜 이렇게 잘 맞죠? 오늘 김맹구가 수비가 됩니다. 벌써 보살 두 개째. 자 우리 한 명도 못 냈고 네 번째 타서. 아 뭔가 지난 영상 반짝이 아닌가? 반짝이 걱정이 되는. 아니 그렇게 내가 하루하루 그 컨디션 차이가 큰가? 첫 경기 팀도 영군패를 당했고. 자2 차전 갑시다. 오씨. 아우 잘 쳤는데 이거는 야, 이건 늦어서 파울이니? 아 정말 뭔가 느낌이 쎄하죠 지금 오늘 방송 시작이. 이건 잡힐 것 같다. 두 타석 연속 중전수 플라이로 물러나는 맹구고요. 아직피런데요 아, 무사 이루득점권이고요. 맹구를 조금 <laughs> 아니야 그만 걱정해. 발 때리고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자 선취점 올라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1대0 세번째 타석에서 적시타 맹구 득점 좀 시켜줘라 가자 돌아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오케이 어제 경기랑 다르게 오늘은 우리가 4대빵으로 앞서가고 잠깐만 1사 2루 2루 주자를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이 홈! 아... 안되나? 안되나? 아... 세이비 아...이...뭐야 소스가 그 못잡았어 맹구 송구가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거 봐해가하면 그냥 아웃이네 에헤이 야 맹구야 하루 안타 한개 이거 안된다 멀티히트 가야돼 멀티히트 야 멀티히트? 갈라스? <laughs> 야 일루 주자 홈까지 뛰어야 된다 어 이게 또 타점이 크더라고 이게 너는 3루 가지 말고 아 나이스 아까 첫 번째 경기에서 좀안 맞았던 건 잠깐의 그기우였어자이도 2차전은 가뿐하게 승리 맹구도 멀티 히트 이거 토큰 2배가 좋긴 좋다 토큰 7개를 벌었어요 팀 내의 OPS 1위 근데 0.83일밖에 안돼자 오늘 3연전 시리즈인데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2나 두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자. 어이가 없네. <laughs> 경기는 1대 1. 득점권 찬스 왔습니다. 찬스를 살려봅시다. 오늘 두 배야 두배 아직까지 토큰 두 배야. 우와 아, 너무 빠르다. <laughs> 아, 이 나이스. 아, 낮은 볼 건드려서 타고 결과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야 이게 토크를 몇 개를 번거냐 지금 내친김에 맹구까지 홈으로 오스왈드페라자 어? 어? 돌아 아이 나이스 아 오늘 우리팀 또 경기 나름 잘 풀린다잉 4대1 오 마지막 3차전이라고 나름 쫀쫀한 경기가 되고있구요 9점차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자 7회까지 <목소리> 왔고어 너무 잘 맞았나? 아우 잡았다 나이스 자 8회 8회 수비 어아 <laughs> 너무 뒤로 갔어 생각보다 조금 더 앞으로 가서 받아야 되는데 이게 타구가 뒤로 지나칠까봐 야, 이걸 바운드에서 잡는구나. 이렇게 뒤로 갔어. 야, 뒤로 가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바운드를 맞추고 있는 김맹구. 야, 미치겠네. 잠깐만, 이거 동점 주자까지 나간 건데 지금. 야, 수비 똑바로 해야 됩니다. 야, 3루3루 삼루. 3루. 3루. 야, 잡았다. 야, 결자 해지 수비. 결자 해지 보살, 맹구 보살. 야, 오늘도 지금 안타를 하나밖에 못 쳤구나 자 멀티트 나이스 장타까지 야, 우리 팀의 마지막 타자가 될수 있었는데 9회 2사에서 2루타 치고 나갑니다 오 번트를 댔어 1루에서? 찬데? 와이 누구야? 오스월드 페라다? 2사 1,2루에서 번트를 대서 살았습니다 지금 오, 번트 기가 막히게 됐는데? 뜻밖의2 3 말루가 됐고요, 지금. 어우, 진짜 밀리런. 밀어내기. 7대 4. 나이스. 위닝 시리즈 가져갑니다. 3연전이었고요. 아, 이제 새로운 6연전 갑니다. 지난 방송에서 올려놨던 타율을 그래도 거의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죠? 아야. 아인아라이브 아. 야. 아. 야. 스윙 인어 드라이브. 아, 아. 아니, 이것도 잡히면 안 되지 않나? 문단적으로. 넘어가 아아 차아 이제 안타 시켜 줘라 <laughs> 야 이번 경기 너무 억울한데 아타서 무한타이 차전 갑시다 바가지 바가지다 이거 아 나이스 아 잡힐 것 같다 왠지 <laughs> 나이스가 아니었어 이야 아 못살아? <laughs> <laughs> 새로운 유연전 와가지고 두경기 연속 무한타가 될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야 또 펐어 자 3차전 아 지금 OPS도 0.8이 간당간당한데 지금 오늘 방송 시작할 때 타율이 얼마였죠? 하마 2푼 7리 정도 됐었나? 한 1푼 가까이가 떨어진 것 같고 타율이 나이스 야 밀려맞은 안타 나이스 자두 경기 동안의 침묵을 깨고 첫 타석부터 안타가 나왔습니다 two, two, the 자 달렸고 쳤는데 eight. 이거 3루 가도 돼? The... 안 되는 거야? Huh? 아 지난번에도 이렇게 NCA. 듣지 않았나 한번? 어, 1회부터 말루 위기가 왔습니다. 와, 야, 빡세리는 yeah. <laughs> 안 된다. 아, 이루타를더 맞네요 말루에서. 어, 두 번째 타석, 이틀 동안 못친는타몰아쳐야 된다. 2대2 동점 상황. 자, 오늘 <laughs> 영상의 첫 번째 분야. 아, 슬라이더 실수. 그래도 한 번은 쳐 홈런을 u r g and Toss, Honor. 요 홈런도 하나 터집니다 아저 o b of r e c o g 봐 i z i n g the break. t h a 수 아. 잡았어? 아못 잡았어 자 다시 한번또말로 위기입니다 지금. 야. <laughs> 아이고 이거 <이게> 뭡니까? <laughs> 야말로 홈런을 쳐맞네. 자 맹구야 우리가 말로 홈런을 맞았지만 네가 지금 여기서 큰거한 방이면 즉시 공점이야. 야, 지난 방송에서도 한 경기 홈런 두개친적 있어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다. 음 초구 볼. 아이 아 홈런은 아니다. 애치를 <laughs> 했는데. 자 어쨌든 오늘 3안타 경기고. 자 2타점 적시2루타한 점차로 따라붙습니다. 자 벤나이스야 너 안타 하나면 즉시 동점. 벤나이스 오아잘 맞았는데씨 <laughs> 이루 정면. 아비요오 이게 뭐야? 야 우리 점수 갑자기 이렇게 잘래? 말로운 을 쳤어요, 우리도 지금. 재역전 말로포를 날렸습니다. 투수는 바뀌었고. 자, 아직도 득점권입니다, 또. 지금 3루타 빠진 히포더 사이클인데, 맹구가. 3루타 가능이 아니고, 유격수 땅볼이구나. 하석 <laughs> <laughs> 한번더 돌아온다, 맹구야. 3루타 칠수 있어. 다시 한 번, 2, 4, 1, 2로 득점권 찬스. 야! 중전 아, 아니구나. <laughs> 아, 4타 경기가 오늘은 완성이 안 됩니다. 자 다행히 경기가 11대8 그대로 우리 승리로 끝났어요 1대 2승 1패 앞서가고 맹구는 오늘 홈런 포함해서 3안타 경기 자 4차전 4차전 갑니다 아잘 쳤는데 잡지 또 빨리 씨 힘을 키우든지 해야지 오 우리 백투백 홈런이 터지고요 맹구가 1회에 범타를 쳤는데 그 공격에서 우리가 나름 넉 점을 뽑았습니다 야. 약간 밀려맞은 이루타 나이스 자 타점까지 들어갑니다 5대0 벤나이스 자꾸 부담스럽게 타율 올라간다 1할 7푼이라니 와우 꾸미는 기깔나는데 지금 자꾸 말로 위기가 찾아오네요 수비할 때 우리가 뭐 크게 앞서긴 하는데 야 홈. 아, 아직 어깨가 모자라나? 아 파란색에 안, 못 맞추면 아웃 못 시키는 거야? 자세 번째 타석 무사 이룹니다. 어? 최현일 선수다. 최현일 선수면 워싱턴에 있을 텐데 보자. 포심이 93마일까지 나오고 체인지업, 슬라이더, 커브, 스위퍼도 있네요. 오야. 아 개차 없다. <laughs> 같은 국적의 선배데 초구에 그냥 중전한 타를 갈겨버리는 김맹구. 아이 도루까지 해야 돼? 아 스타트 좀 늦었다. 근데 바운드볼을 던지시네 우리 선배가. 아 선배 이래저래 미안합니다. 어 너무 우도 맞는다. <laughs> 최현일 선수 너무 맞고 있어요. 8대3이 됐고요. 자맹구 타석이 한번더 돌아옵니다. 자 오늘 멀티 트긴 하지만 오 타수 이 안타를 쳐버리면 타율 변동이 사실 얼마 없거든. 삼 안타 경기를 만들어야지 좀 타율이 올라가는 신용이라도 하지. 그렇지. 삼 안타 경기가 있어. 자 경기가 구회 말이 사까지 왔는데, 야 이거 지금 큰거한 방이면 동점이네. 하다 보니까 마운드에는 로아이 씨가. 아 못 잡아? 아우 잡았어. <laughs> 박수 치는가 <거> 봐. <laughs> 김맹우 박수. 야 어려운 타고 잡아내고 물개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오늘 유견전은 이게 몇 차전인지가 너무 헷갈릴 때가 많아요. 5차전인 듯합니다만. 우리가 속점을 먼저 뺏겼고, 맹구두 번째 타서. 아두 다이. 아쿨 카운트. 자. 아 볼이었네. 이야, 나이스 안타지. 낮은 볼 포올려서 안타 만들기. 자, 우리 만회하는 점수를. 야, 이것도 애매하게 안타가 안 되는구나. 자, 경기는 4대 5 끌려가고 있고. 오, 폭산 타격. 갈라스. 아아아아 5차전은 패배를 하면서 시리즈 3승 2패. 야, 마지막 6차전입니다. 어, 우리 1회부터 리드 오 홈런이 터졌고요1사 주저없이 첫번째 타서. 와, 이들 스트라이크 잘 낸다. 야, 한가? 진짜 이거는, 이건 가자. 그래, 그래, 그래. 파도 잡아야 되니까 그래야 해서. 오늘 홈런 두 개째입니다, 맹구. 6호 홈런 자 아펙트 타구를 날렸고요 1차전에 이 투수한테 무안타로 막혔었는데 그러면 나름 복수의 한방이 됐네 야, 야, 오늘 2, 초반부터 2, 좀 시원하게 2, 앞서가는데 아이고 최현일 선수 또 올라왔습니다 선발이 일찍 무너지고 아 아니야 아이고 <laughs> 선배 사랑하는 마음 동포를 사랑하는 마음 야, 아직도 마운드에는 최현일 선수가 있고 왔다 걸렸다 첫 타석에 홈런치고 그 뒤로는 최현일 선수 만나서 3타수 무안타 이번 6연전의 마지막 타석이 될 수도 있는데요 후손은 바뀌었고 야, 멀티트 까고 끝내자 아, 아이씨 이씨. <웃음> 바가지? <웃음> 아 오타수 1안타가 뭐야 우회말 수비인데 야 근데 진짜 이 정도 수비는 이제 되게 편안하네 야 그래도 6연전의 마지막 경기 김맹구의 선제 솔로포에 힘입어 11대0 대승을 가져갑니다 시리즈도 4승 2패 위닝 잠깐만, 여러분들이 지금, 최현일 선수 40인 로스터 얘기하니까, 갑자기 궁금한데, 맹구는 40인 로스터에 들어가 있겠지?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맹구 오버롤 69지? 40인에 들어가, 아, 40인에 포함이 안돼 있네? 아, <laughs> 어, 왜? 왜 40인에 안 넣어줬대? 아, 김맹구 40인 로스터에 없어요. 어 스펜서 존스 콜업했구나 어찌안 보인다 했다 4번 타자에 벤 라이스가 자꾸 나와가지고 스펜서 존스 콜업했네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콜업을 했어 40인 로스터에 못 들어가 있다니 이럴 수가 오버를 올라가면 너주겠지뭐 누구 빼고선 너주겠지 누굴 뺄지 몰라도 아 이것도 하는구나 마이너에서 이번 달에 3할 8푼을 쳤지 이걸 하네 그냥 감독님이 토큰 두배 준다는 얘기였어요 아 깜짝이야. 베이스런닝 수비 타격 이거를 고를 수가 있구나. 뭐에서 두 배를 먹을지 당연히 히팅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히팅이 제일 먹기 좋은 거죠. 타격을 잘 해야겠네. 아, 아 오늘, 오늘 새로운 의견전 오늘 방송 All 마지막 의견전 갑니다. 맹고 첫 번째 타석인데 141로 나이스! 자, 이거 잘쳐야 됩니다, 이번 유연전 타격에서 토큰 가이가두배가 걸려있어요 자이사말루에서아이사상황이 계속 오는데 점점 상이이안좋이상황이오는이같은이이사말루 아직 0대0인데 어 야 지금 첫발 스타트 이상했다. <laughs> 야, 어쨌든 무실점 나이스. 야 맹구 두 번째 타석. 자 지금 타격에서 토큰 두 배가 걸려 있는 유견전이니까 정수를 똑바로 차리고 왔다. <laughs> 잡혔다. <웃음> 자 맹구 네 번째 타석입니다. 아 그리고 지난번에 방송 끝날 때 한번 봤는데 맹구가 그러니까 좌타석에서 우투수 상대할 때 타율이. 3할 때 중후반이고, 좌투수를 상대할 때 우타석에서 타율이 1할 때더라고. 그런데 이번에는 우타석에서 잘 쳤다. 일단 멀티히트의 잔타까지 성공. 구배해주세요 토큰. 구배해 주십시오. 이사 1선루 굉장히 좋은 찬스 같고요. 자 19째. Here it comes. 아, 김맹구 승리. 공 10개 던지기하고 골라 나갑니다. 자 어쨌든 경기는 뭐 3대 0으로 아름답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Win. 로아이 씨가 30세이고 축하드리고요. 1차전 승리. 2차전 들어가기 앞서 팬들에게 떠다지는 사인 공세. 어쩔 수 없이 사인을 해주고 있는 김맹구. 야, 첫 타석부터 무사 1위로 굉장히 좋은 찬스고요. 이런 걸 살려야지 우리가 토큰을 많이 볼수 있다. 혹은 부자되려면 여기서 잘해야 돼 과도한 게임이용 정상적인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수 있습니다 야홍간한타 나이스 이루 주자는 편안하게 들어올 것 같고 발둑발로 성취점 아유 이게 칩이 몇개야 이게 아, 딱 2할 타율 된 뱀나이스 골레골라 나가면서 무사말루 무조건 추가 득점 가야겠지 무사말루인데 경찰이니? 아, 일루에서 팔았어. 나이스. 2대0. 자, 맹구 득점해야 토큰 번다. 오, 잘 쳤어. 오케이, 떨어진다. 나이스. 덕시타. 자, 두 번째 타서. 야, 이거 잘하면, 요번유견전에서 조금 노력하면 맹구 3알 3푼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잘 쳤는데 자, 맹구한테 기회가 더안올줄 알았는데 다섯 번째 사석까지 왔고요 에이 자 2차전도 우리 레이드라이더스가 또 승리를 가져가긴 했는데 맹구 입장에선 조금 조금 아쉬운 경기였고 자 3차전 갑니다 자, 오늘은 1회부터 실점을 좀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1사 2루 뒤로 3무 봐았다 이거 보살라이스 맹고 3차전의 첫번째 타석이고요하유리 그래도 3할 2푼대에서 계속 놀고 있어요 이야! 아 지난 경기부터 뭔가 자꾸 선택이 삐걱거리는 느낌인데 바로 다음 타석이 왔는데 이번엔 무사 1루 계속 우리 3대0 끌려가고요 이거는 3루가 그렇지 오. 잘 친건 아니, 아니지만 다행이다 자, 일단 안타 하나 기록합니다 근데 방금 전에 맹구 안타 쳤을 때 토큰 두배 됐나요? 오 봤나? 오 벤나이스 역시 미친 파워 0 3런 이야 역시 파워 하나만큼은 진중 벤나이스 nice. yeah. 경기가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 같았는데 5대4로 끌려가고요 한 점차 빠세이 아 빠세이를 <laughs> <laughs> right. 외치면서 쳤는데 이게 병살이 돼있또 yeah. 3차전은 뭔가 좀 팽팽히 가다가 막판에 그냥 와르르 3차전 승리를 뺏기면서 시리즈 2승 1패가 됐습니다 차전 갑니다 자 두번째 타석은 득점권 찬스입니다 2사1아오 내안타? 내안타 쳐주십오 에러하지말고 그렇지 맥 내안타 2사루아 더비오 자, 경기 1대 0으로 우리가 살짝 앞서 가고요. 요번에도 득점권 찬스인데. 아, 잡아. 아, 맹구가 오늘도 안타 한 개인데 안타 두개 이상은 차야 되거든요, 지금. 어, 딱히 이유는 없지만 그래야 기분이 좋으니까. 자, 게다가 지금 1사 1, 3루. 꺅. 어! 바가지스. 나이스. <laughs> 아, 좋다. 타점까지. 경기 9회까지 왔고, 우리 레일라이더스의 든든한 수호신, 로아이시가 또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낙후지점 포착이 왜 이렇게 어렵냐. 깔끔하게 구회 막아내면서 4차전도 승리. 야, 5차전이고요. 5차전은 수비상황부터. 야 근데 진짜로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 토큰 100개 모은다고 했었는데, 진짜 모을 수 있겠다. 벌써 99개가 됐어요. 어, 그들, 그들 떨지 마라. 아, 잡을 수 있는 타구예요. 오늘도 첫 타석부터 좋다. 1사 3루. 손취점으로 올릴 <목소리> 수 있는 저로의 찬스. 아이고, 근데 이렇게 헛수 i 을막 하면 안될 텐데요. 야, 우리 맹구가 희생 플라이에는 이가균이 <목소리> <가견이> 있거든. <목소리> 아, 이렇게. 고급야구성취점가져갑이대가고두 yeah, well, 번째 타서 왔습니다. <laughs> 아, <아니, 아니>, <laughs> 야, 야, 야. 야, 야, 나스리나 야, 나이스. 야, 나이스. 야, 나이스. 야, 나이 아, 좋다. 첫 타석 키 샘플 라이에 이어서 두 번째 타석 2루타. 어, 우리 지금 역전 말루코를 얻어맞았습니다. 5대3으로 경기 뒤집혔고, 맹구도... 라이스. 오우 방금 전 타석이랑 굉장히 비슷한 타구. 다시 한번 좌중간 갈랐음. 아, 오늘 장타 보겠지. 우리 따라갈 수 있어. 2점차 밖에 안 되고, 아직 5회입니다. 퍼컴 트2 4 1 컸어요. 무득점. 아진 초수비 2416. 어, 이아까 말로만 치는데 타일러 볼래? 홈런 또쳐 어, it's <laughs> 맞추는 소리. 네, 수차가 약간 벌어졌는데 그 2412로 찬스가 왔고요. 오늘 이 타도 이 안타 희생 플라이까지 잘 맞고 있는 김맹군데. 아야 삼 타구 사 타나 이스 합정도 하나 추가가 됩니다. 아 어, 김맹군 좀 터진다 이번에 안타가 하나 나오면 딱 좋겠는데. 야 그리고 이제 큰거한 방이면 경기는 즉시 동점. 어 안타다. 아 3루까지 가. 3루까지. 나이스. 어. 홈, 홈 가지마. 4. <laughs> 상황을 제 r d 못 봤어. 어, 윈디 어, 나이스. <laughs> 야, 동점 만들었어 우리. 역전. 3대7로 끌려가던 경기를 9대7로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또 바로 1,4,1,2로 위기고 아아아 아. 아. 중계 잘못했어 야, 그래도 무실점으로 잘 막았고요 1,4,1,2 5번째 타석입니다 드디어 맹구 타율이 3할 3푼을 뚫었어요 자, 뛰었는데 미안하다 아이구야 아이 나이스 야 이번 경기 맹구 타격 왜이러죠? <laughs> 난이남네4파수 4안타 경기 아이 삼진 득점까지는 실패 경기 대역전승을 가져갑니다 5차전까지 이기면서 시리즈 4승 1패가 됐고요 6연전의 마지막 6차전 1리루간 나이스 야 어제 경기에 이어서 이게 지금 다섯, 타석 연속 안 타죠? 고! The In the dirt. 자, 맹구가 달리면 보통 다들 저렇게 다운드볼을 던져줍니다. 매너 좋게. 맹구 치료도로. 오! 타불수! 나이스! 자, 마지막 수비. 이렇게 6차전 승리를 가져갑니다. 안경전에서 5승 1패. 자, 그래서 오늘 15경기 소화를 다 했구요. 야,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일부러 토큰을 소비를 안 하고 모으고 있는데 야, 지금 105개가 됐습니다 105개 다음번 방송 때더 토큰을 모아서 어, 한 번에 질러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거 100개를 모았다 그래도 얼마 못 올릴 것 같긴 해요 근데 워낙 능력치 하나 올리는데 토큰이 많이 들어가지고 자 그리고 어쨌든 오늘 약간 지난번에 너무 잘 맞아가지고 오늘 좀 주춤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자잘 했어요 타율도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오히려 3월 3푼대까지 오늘도 홈런 두방 추가를 해서 6홈런에 5 5탔죠 OPS도 상승을 했고 자 그렇고 아까도 중간에 봤지만 스펜서 존스는 콜업이 됐고 우리 맹구는 놀랍게도 현재 40인 로스터에도 포함이 안된 상태라는 걸 확인을 했고요 오 제이슨 도밍게즈가 오버롤이 좀 올라갔네요 73까지 올라갔네 여 너도 성장하고 있구나 성적은 별로 안 좋은데 양키스에서 2할 2푼 치고 있고 OPS도 0.6대 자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이제 8월 말정... 어 8월 24일 요 정도까지 좀 진도를 나갈 건데 이쯤에 어, 토큰을 다 소비해서 능력치를 좀 올려보겠다는 그래서 9월달 확장 로스터에 콜업이 되는 걸 노려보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